근하, 안녕하세요. 근로복지공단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오늘 저는 근로복지공단 근사 토크 진행을 맡은 근숙입니다. 오늘 아주 특별한 게스트분들을 모셨는데요. 네, 먼저 음, 근로복지공단 사내 홍보모델 일 기로 선발되셨잖아요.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laughs> 네, 우선 구독자 여러분께 한마디씩 인사 부탁드릴게요.
어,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사내 홍보 모델 성우가 된 일기 류야호 류혜진이라고 합니다.
근복을 사랑한 남자 케이비엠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사내 홍보 모델 일 기 성우 부분에 어, 당선된 전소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근톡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근톡 주제는 근로복지공단 채용과 입사인데요. 근로복지공단 입사 준비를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셨는지 알아볼 건데요. 근로복지공단 여섯 글자니까 육자 토크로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보유 자격증은?
한국사, 한국어.
말, 한국사 등.
토익, 워드, 국어.
고등학교 성적.
음, 근데 이게 검증은 안 되는 거잖아요.
아, 그쵸, 그쵸, 그쵸. 아무도 몰라요. 어떻게 말씀하셔도.
뱉어볼게요.
네.
수수수수수수. <laughs>
진짜?
어, 진짜요?
진짜요? 진짜요? 다음 답변은?
뭐 저도 뭐 검증이 안 되네요. <laughs> 아마도 수수수.
오.
전교 두 자릿수. 전교생이 몇 명인지는 못 알려드리고요. 네.
대학교 전공은?
저는 행정학과.
저는 국제학과.
저는 국어 국문학과.
다섯 번째는 입사 전 했던 일.
경력 없이 알바.
어, 경력이 없이도 들어올 수 있는, 네, 상관없이.
네, 그래서 저는 사실 그래서 서류 할 때 다 요즘 이제 경력을 많이 쓰게 돼 있잖아요.
음, 음.
그래서 그거를 쓸 때마다 항상 좀 위축이 되고 부담이 됐었는데 여러분 저처럼 <laughs> 알바만 하고 칼 졸업한 사람들도 근로복지공단에 들어올 수 있습니다.
어, 그쵸, 그쵸. 부담이. 음, 음. 어, 음. 어, 네.
<laughs>
저는 경력, 알바 등등. 저는 예, 좀 특이한데 네, <clears throat> 네, 인턴, 알바, 학업. 대학원을 다니다 입사한 케이스여가지고 네, 조금 특이합니다.
아, 고학력자.
네.
저는 전공을 살려가지고 출판사 다녔어.
아니, 어쩐지 저희 공지사항에 그 기사 같은 거 올리신 거 보면은 필력이 너무 상당하다고 제가 생각을 했었거든요. 와. 다음은 면접 에피소드나 그런 꿀팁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우리 공단 채용 특이점이 있을까요? 다른 공단이랑 조금 차별화된 점 같은 거요.
제가 기억에 남았던 거는 저희 공단이 좀 더 인성 면접을 많이 보는 것 같아요.
어,
근데 면접관님이 지금 이 안에 있는 것들 중에서 당신과 가장 같은 게 무엇이냐라고 말씀하셨어요. 예. 근데 그게 되게 핫했던 질문이었어요.
오,
예.
어, 네.
근데 거기에 책상이랑 노트북이랑 생수밖에 없었어요. <laughs> 그래서 뭘 말을 해야 될까 진짜 고민하다가 이렇게 둘러보는데 겨울이어서 저게 히터가 나오는 거예요.
어, 네. 음.
음, 그래서 저는 히터 같은 사람입니다.
아.
<laughs> 저를 드러내지 않고 주변을 따뜻하게 만드는 사람이라고 답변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오, 진짜 아주 센스 있으시네요.
음.
혹시 서류 전형에서도 좀 조심해야 될 부분들이 있을까요?
음, 저희 서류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는 이제 블라인드 채용을 하다 보니까 뭐 본인 출신 학교나 출신 지역 그리고 이제 경력에서도 제가 알기로는 근로복지공단에서 뭐 인턴을 했다 여기까지는 괜찮은데 뭐 특정 지사나 부서까지 이제 작성을 하게 되면 누군지 바로 알 수 있기 때문에 그거는 금지되는 걸로 그렇게 알고 있어요. 그 외에는 서류도 진짜 아까 류야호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면접의 질문의 베이스가 되기 때문에 일단 이제 서류를 지금은 적부로 하고 있는데 만약에 이거를 소홀하게 쓰면은 정말 나중에 크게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솔직하게 예, 작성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런 거 통과하신 분들이 이제 엔씨에스를 아마 준비하실 것 같아요. 혹시 엔씨에스 준비하는 꿀팁 같은 거 있을까요?
뭔가 엔씨에스는 요즘 많이 보고 있으니까 공-, 문제집도 많이 나와 있고 공부를 많이 하시는데, 근데 저희가 이제 하-, 통합 전공이다 보니까 여러 과목을 한꺼번에 봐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전부 전공 지식 수준을 원하는 게 아니라 좀 얇고 얕고 넓게?
음.
<laughs> 이런 느낌이라서, 그래서 제가 저도 그랬고 저희 이번에 신규 채용된 주임님들한테도 물어봤을 때 어, 뭔가 이거는 일단 합격자 발표 나고 엔씨에스 준비하면서 벼락치기로 충분히 볼 수 있는 시험이다라는 말을 들어서 그거를 좀 감안하시고 지원하실 때 너무 부담감을 안 느끼셨으면 좋겠어요.
음. 충분히. 음. 음. 어, 네, 많은 분들이 걱정을 더셨을 것 같아요. 혹시 케이비님은 얼마나 공부하시고 준비하셨을까요?
어, 어, 인강을 조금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어, 인강.
아무래도 이제 수험 기간에서는 또 시간이 되게 중요하다 보니까 인강 들으면서 조금 엔씨에스 준비 시간 단축할 수 있었고, 그리고 또 하나 추천드리는 것은 요새 아마 많이 아실 텐데 피셋이랑 저희 엔씨에스랑 많이 비슷해요.
어, 그쵸. 시간 관리. 아, 네네네.
네네.
그래서 피셋이 사실 난이도가 조금 높은데, 네, 그래서 피셋을 준비하면서 엔씨에스를 준비를 하다 보니까 시험을 보니까 조금 더 수월하게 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너무 어렵던데. 네. 네.
네.
어, 좋은 꿀팁이네요.
네.
네. 정말 근로복지공단을 사랑하고 또 근로복지공단을 위해서 존재하시는 사람들이라는 거를 확실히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는데요. 오늘 간단한 달고나를 준비했는데요. <laughs> 모두 가능하시죠?
어, 그럼 한번 하나, 둘, 셋 하고 열어볼까요?
볼까요? 다 똑같은 거 아니에요? 네.
네. 하나, 둘, 셋.
셋?
어, 나 우산.
뭐예요? 아, 우산?
<laughs>
저 벌이에요.
감사합니다.
뭐예요?
저는 그냥 동그라미요.
동그라미예요?
아, 어, 저,
아, 동그라미.
케이비님은 뭐예요?
세모가 제일 좋은 거 아니에요?
세모, 세모가 제일 좋은 거 아니에요?
저도 나쁘진 않은데 세모입니다.
어, 아, 그래요?
동그라미 어려울 것 같은데?
어, 아, 동그라미 어려워요?
네.
저 지금 약간 성기훈이 된 기분이에요.
우산. 아, 자, 혓바닥 준비하셨어요?
<laughs>
<laughs> 이게 제일.
자, 그러면은 제가 질문을 드릴 텐데요. 돌아가면서 답변. 제 말 듣고 계시죠? 네.
네. <laughs> 듣고 있어요.
네.
근로복지공단에 입사한 이유를 들어보고 싶은데요.
저는 사실 제가 행정학과 나와가지고 사실 공공 분야에 대해서 잘 몰랐거든요. 공기업이나 공공기관에 대해서. 아, 내가 이왕이면은 내가 하는 일이 좀 도움이 되고 내가 뿌듯함을 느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사실 학교 다닐 때도 거기에 대한 자부심이 있었어요. 어, 저는 경영학과, 경제학과와 다르게 음.
아,
<laughs> 나는 이제 우리 사회를 좀 더 내가 하는 일이 사회를 좀 더 아름답게 하는 데 도움이 된다? 그런 생각이 있었어서 자연스럽게 근로복지공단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그 저 대학교 때 좀 알바를 많이 했어요. 근데 알바 이제 택배 상하차부터 편의점 그리고 또 영어 강사 이렇게 좀 많이 했는데, 음, 네, 그렇죠. 예, 하면서 좀 이렇게 막 아무래도 노동 여건이나 근로 여건이 조금 안 좋은 경우를 조금 많이 보면서 이제 근로자 그런 거에 대한 관심을 갖게 되었고, 이제 우리나라에서 이런 걸 하는 기관이 어떤 게 있을까 한참 고민을 하다가 이제 우리 공단을 알게 되었고, 네, 그런 이유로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너무 네, 일하는 게 진짜 스스로 자랑스럽고 행복합니다. 네.
어, 네. <laughs> 네, 듣는 저도 기분이 너무 좋아지는데 제가 마치 이사장님 된 느낌. <laughs> 어, 뿌듯뿌듯.
이제 이직을 결심을 하고 그때 이제 구직 사이트를 보면서 안정적인 곳이 뭐 어디가 있을까 보던 중에 이제 공단이 딱 정말 운명처럼 눈에 들어왔어요.
달고나, 달고나를 이렇게 어, 오늘 기분이 안 좋으신 거 아니시죠?
전 아, 열심히 하고 있었는데요. 아, <laughs> 우산이 이건 잘못했다고 생각해요.
아, 우산이 잘못된 거다.
네.
제 다음 질문 드려볼게요.
네.
여기 계신 분들 다 다양한 경험과 경력을 가지고 계시고 지금 하는 업무도 다 다르시잖아요. 그래서 우리 부서가 이런 점은 다른 부서보다 좋다 하는 장점?
많은 사람들이 저와 같은 업무를 하다 보니까 저를 제가 힘들 때 많이 저를 도와주실 수도 있고 저도 도움을 요청할 수도 있어서 음, 그게 저희 부서의 장점인 것 같아요.
저희 부서의 이제 가장 큰 장점은 아, 진짜 부서원들이 너무 좋으세요. 네. 특히 저희 부장님이 진짜 좋으십니다. 네, 아 이거 한번 아, <laughs> 아 진, 진심입니다.
이제 곧 승진철인가요?
네.
호수정해고 업무가 너무 재밌고 그리고 내가 생각하는 새로운 일을 계속 할 수 있다는 거, 그 부분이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아, 네네. 이렇게 다양한 곳에서 일하시는 얘기를 들어보니까 저도 다 경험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그러면 달고나는 다 하셨을까요?
안정추구형이 이게 이제 삼분의 일까지 진행이 됐습니다. 네.
저희요?
<laughs> 아니, 이게 한번 찌를 때마다 얘가 이렇게 산산조각이 나더라고요.
아, 그러면 케이비님은?
저는 음, 뭐 이렇게 저 보여드릴까요?
와, 저희 공단 캐릭터잖아요.
네.
네, 여러분 사내 홍보 모델분들과 함께 나눈 근톡 첫 번째 시간 어떠셨나요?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구독자 여러분께도 감사드리고요. 더보기란에 여러분들을 위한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